あのさ。 너무 하는군. 뽕이 아.. 이거 뽕 아니야? 또 와줬으면 한다 음. 아, 모든걸 파헤쳐주겠어 아 다른 선생님의 수업도 빠질 수 있도록 해준다고요? <laughs> 대단한데? 아, 풀 사부타주 카오카미가 다른 교사의 수업을 방해하여 딴 짓을 할수 있는 수업 발생이 증가한다. 예시. 고맙니다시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DVD도 DVD나 그런 것도 좀 사놔야겠네. 베키한테 선물 주려면. オレンジジュース果汁20%のそういや明日は海だろ花火の分も楽しんでこいよ雨外しすぎない程度にな花火ってあ,あ双葉は知らないか人混みに揉まれてあげく濡れネズミになって帰ってきたっていう落ち。花火か 또망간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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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어세요안녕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좋아졌죠. 想像してた以上だな。雰囲気、サエさんが推薦するだけのことはありまはん。知ってることは全部話したぞ。いや、そういうつもりはありません。おいしいコーヒーをいただきに来たああそちらはああ、君が一式若葉さんの。 注文は、じゃあおすすめを。あいよ。なんか僕どこに行っても歓迎されないね。うん。すまない。僕の母はろくでもない男。いや、突然的だったらしくてね。 僕を身ごもった後でひどく捨てられて、失意で体を壊し、おかげで僕はいろんなところを転職されて。昔てるの、まあ、今じゃ気ままな一人暮らしだけどね。<スチッ>あ、彼そうそう、メジエドだけど、so. ハッキングで退治されるとはね。対等団が倒したのか。 熱狂的な信者がやったのかは分からないけどえっと名前双葉ちゃんだったかな君くらいの年代の子は怪盗団のファンが多いようだけど君も好きなのかいああ、とても勉強ができないよ名探偵明智こそ大人気。<laughs> <laughs> るるまあ、カ答団なんかと同じ土俵で比べてほしくないけどね。え、じゃあ、そぎちょこくんうん、美味しい。まさかこの店の居候だったなんてね。君とは何か縁を感じるよ。くれ、だとくるけんがかんだ。ありがとう。 바 모, 히토 모, 메그리 아와세 다と思う. 이ている 아, 예 있구나. 어어, 아 맞다. 정이 있었지. 입고 아, <laughs> <잊고> 있었어. <laughs> 아 잠깐 그럼 얘는 적 아니겠네. 그러고 보니까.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찬양을 하더니만 사람들 참 인심 참 사악하네요. 어, 어, 당장 밖으로 나와. 뭐, 뭐, 뭐 뭐야? 하나비 해리 타. 갔다 왔다. うん帰りにモナとあったけどソじろ呼んでくる危なかしいからつけてみたがあいつはちゃんと一人で買い物していたここまでできればもう問題なさそうだな <laughs> ソじろ早く早く花火大会するぞあ <laughs> 待ててふたばまだタバコの火が。

요즈께디나 아, 나츠 나 오모이데네 야, 어쓰기야 쥬폰더리이쿵 야! 야무라아요즘에 이렇게 뭐 주택가 같은 데서 물꽃놀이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데리고 바다에 가라라는 게 생겼네요. 오늘은 휴일이라 보고 하고 싶은 게 요시다 토라노스케하고도 오를 같야치가 미군에. 카드가 나왔어요? 연안의 상을 계속 느꼈다고 했었는데 이번엔 뭔가 다르다고? 아 그런가요? 내일 바다에 가서 무슨 일이 생기는건가? 음 맞아 저번에 선물을 줬기 때문에 요번에 또 연장으로 두번 오르는거 같네요 감사합니다 아, 어, 러니까요을깐만다 그렇게 많이 썼나 했더니만 페르소나 합성하만데돈 많이 썼구나 아 잘못 선택했다 으악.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직설적인 답을 해줍시다. 안 돌려줄라고? 야. 아 무녀님. 아 회장님에 음, 대한 얘기를 저번에 했었죠. 표가 왜안 나와? 아, 열렬한 의욕이 느껴진다. 음표 하나도 못 땄어 이번에. 자 운명점 지정한 상대의 코어 어빌리티 일부를 확인하는 점. 역 아, 나중에 얻게 되는 거를 알려준다는 건가? 자, 운명점을 치면 지저, 지명한 코업 상대의 미래의 코업 어빌리티를 알아낼 수 있으며 세모 버튼 눈의 메뉴로 볼수 있게 됩니다. 아! 네, 필요 없죠. 보고 싶으면 공략 보면 되죠. <laughs> 아, 총리 대신이 돼주세요. たのこと、今日はよろしく頼む。あ、私と貸し、変な野郎に声かけられないよ。しかも、本庁のラジオ。アホ、目立つことすんな。ね、え、もう行っていい。本当に大丈夫なんだろうな。電車で日帰りできる距離だ、私。お、お、悪い。 자, 해변으로 갑시다. 오, 야, 애니메이션. 권인나 <laughs> 아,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우어야 이분 이분 거야? 뭐야 야야, <laughs> 손은 좀. 어, 어, 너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아, 후타바. 뭐 십구금은 아니지 않아요? 아 역시 가면을. 고면을도완벽하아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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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용과 같이 십구금 걸고 했는데도 방폭된 적이 있어요. 이 정도는. 또 이빨이라기도. 두다 바, 대접? 대접. 민나 이르시. 써로써로, 오다 어, 이생긴다이 댁가라, 민나 이르시. 써로써로, 오후일다네. 어, 스튬이 생긴다거나. 그런거 없나? 야이 댁가라, 대접? 대접? 대접. 대나 이르시. 오후일다네. 어, 꽃춤이 생긴다나 그럼, 그런 거 없나? 고하니 시요. 이제 우가 택토니가 데려올 어, 저 후타바 나오고 나서 타카마키가 나오니까 너무 거인 같이 나오는데? 거기 어, 타카마키가 진격의 거인이 되버렸다. 슈식족 아, 주식이 라면. 히키코모리 다운 발상인가? 바리후레타 아지나노. 난데,こんなうまいんだ. まこと甘くってねえじゃんああうんもしかして具合悪いとか分かってねえな龍二女子は水着の時はああ少しでも細く見せたいもんだでも気にしすぎだぞ朝飯はちゃんと食ったかものデリカシーかいんで この後どうする？ビーチバレーでもやるか？ああ、ごめん。今から女子だけでバナナボード乗る。約束してるから。3人乗りの一つしか借りられなくてごめん。えー、それじゃあ俺らは？荷物版。ざっけんな。あっ、たいが雑すぎんだろ。俺ら世間を騒がせまくってる。有名人だぞ。もっと丁寧に。 世界ではいいと思うんだけど不思議よ、ね、お宝は盗めても女の子のハートは盗めそうにないもんねああくもトド으로받아들여도좋겠지そそんな安ンドのバナナボートまだあごめんねすぐ行くから終わったら交代するって 荷物番よろしくバナナバナナすら待ってってばそんなに走ったら危ないってナくっそーあいつら俺命かけて怪盗やってんだその辺の奴らと同じなわけねえだろ俺らはもっと現実でいい思いし俺らは特別なんだよ憂助もそう思うだろ 뭐... 이화 a l 미레바 소 y made a soak. 는 삼각 팬 c a n 나올 줄 알았는데. g 다치 penty for now. Jarana, get the c h e 가 i s t r y You got the c h e m o s t r y You got the c h e ほっ犯罪だろう <laughs> 現実で盗むのは <noise> なるほど現怪盗で磨いたテクニックで盗みまくってやろうぜ俺らのオーラならあっという間に女にモテモテだろういいだろやってやる現実決まりだな <noise> そういうわけで <noise> 荷物 よし、ささと 콜라. 저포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 하도 오랜만에 서 야, 두 명이잖아. 아, 거드 어! 야, 내 일본도 비슷하구나. 어, 내 여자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아. 아, 결국 아, 수학이 없었구나. 야, 음악 센스. 오이 <laughs> 오이. 어. 어 누군데? <웃음> 아, <웃음> 굵은 목소리와 씩씩한 목소리가. 아, 맞다! 류지, 또 류지만 나두고 가겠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정답은? 네, 양쪽 다 레이디였습니다. 뭔데? 빨리 도망가, 빨리, 빨리 도망가. 와, 외로. 아 류지를 집어 던지고 도망가야지. 대가. 류지 저 사람들한테 크게 당했었죠. 아 어, 맛있겠다. 닭새우? 랍스터잖아. 어. 아니 곱게 생긴 남자가 나의 아내를 꼬시고 있어. 아. 뭐. <laughs> 개심시켜야겠구만. 이 사라지네요. 어, 여기서 5초만 더 있었으면 개심시킬 뻔했다. 감사합니다. 저 남자들 운이 좋았지. 5초만 더 있었으면 벌집이 됐을 테니까. 새우라는게 있어요? <laughs> 관상용이어나 <laughs> 유스케랑, 후타바랑 참, 케미가. 잘맞네요 어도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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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저돌아도 저도, 저도,

お母さんが好きだった遅くまで机に向かってたこと朝早く起きてお母さんが頑張って研究していたことノートをこっそり見て認知科学だったわね認知する世界は欲望によって歪んでしまうその世界が歪むと現実で問題行動をとるようになる認知世界の核を取り除くとその世界は消えてもん 그러니까 펠리스에 대해서 연관고있던것 같다니까요 엄마. 뜨 의미가 와닿지 않았 사실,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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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의엄마 엄마의 엄마의 엄엄

心を盗んだって話聞いてて飛び上げるの嬉しかった <laughs> 回答なら私の心を治せるかもしれないって最初からそう言ってくれればよかったのにいきなり頼んだら怪しまれるかもしれないそもそも悪い奴かもしれないだから慎重に接触したええずいぶんと振り回されたわでも双葉 マスター以外とは、長い間誰とも話してなかったんだよね回答団に連絡取るのは、かなり勇気がいったんじゃない理由は二つあるフェヨ참치회참치회좋아해요그냥회는안좋아하고一つは、メジエイドの挑発回答団が情けなくてぬかついてた解散されたら、困ったし のの <laughs> もう一つはルブランのトーで聞こえてきたこと。ソウジロゃは私を虐待がてるなんて嘘で責められて悪いこと、悪いこと、をいこなんて脅されててと、悪 <laughs> もこいいこと、こだよなこと、いいと、こ 어, 이제 그 어, 엄마의 살인을 날조한 녀석들을 혼내주는 건가? 가나시 그때 그랬었다. 소지로를 도와야. 뭔가 해야겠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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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疑うようなしもしてしたちのこと信じてもらえたもんもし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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 配信とか目的じゃない。お母さんのことが知りたい。お母さんが殺された理由を殺された。お母さんのノートに書いてあった。認知世界にいる自分が死んでしまうと、現実の自分まで意識不明になるって。<music>